자, 여기에 이런 집행증서를 작성할 때 채권자와 채무자가 지금 대립하는 당사자잖아요. 이때 어떤 변호사나 또는 대리인이 한 사람이 가서 할 수 있느냐? 즉 채권자 채무자가 손잡고 둘이 가야 되는데 자기가 바쁘면 대리인을 보낼 수도 있잖아요. 자기의 법적인 분신과 같은 대리인을 보낼 수도 있는데 이 대리인이 쌍방을 대리할 수 있느냐? 쌍방 대리. 채권자 채무자가 한 사람의 대리인을 선임해서 그자로 하여금 공정증서 작성하게 할 수 있느냐? 쌍방대리에 의한 이러한 공정증서, 집행증서 작성이 허용되느냐? 이게 이제 문제예요. 여러분, 민법상 이런 쌍방대리는 금지되죠. 124조. 자기계약과 쌍방대리는 어느 한쪽에 불리할 수밖에 없잖아요. 쌍방대리를 하게 되면 채권자에게 유리하거나 채무자에게 유리하거나 어느 한쪽에 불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쌍방대리는 원칙적으로 금지되죠. 자기계약과 쌍방대리. 다만 본인의 허락이 있거나 이미 확정된 법률관계에 관한 단순한 채무의 이행, 이건 새로 법률관계가 새롭게 형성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예외적으로 허용되죠. 저 124조 단서상 쌍방대리라 하더라도 이거는 이 물건을 임대차 종료 시에 당연히 반환해야 되는 걸로 딱 법률관계는 정해져 있죠. 계약서 내용대로. 임차 보증금도 역시 마찬가지로 임대차 종료하면 얼마 지급하기로 딱 정해져 있어요. 따라서 이건 단순한 채무 이행에 불과하기 때문에 특별히 계약서 조항과 다른 내용을 추가하지 않는 한 원래 있는 계약서 내용대로의 이런 집행수락의 의사표시로 집행증서를 작성한다는 걸 전제로 한다면 이런 쌍방대리는 단순한 채무 이행에 불과하기 때문에 허용됩니다. 쌍방대리는 원칙적으로 허용된다. 다만 이러한 구조는 금전일 때 그렇다. 금전.